수리비 걱정 없는 에프 십사 에이 톰캣 운용법. 톰캣 속도 천이백 킬로미터 이상 고도 오천 미터 이상 상승하여 이십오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범위에 접근한 적기 중 나에게 직선에 가깝게 날아오는 적기에게 피닉스를 발사할 경우 명중률이 높다. 적기 전방 삼십오 킬로미터부터 피닉스를 발사할 경우 여섯 발을 발사하려면 티더블유에스 추적 시간을 유지할 수 없으며 추적 시간을 무시하고 연속으로 피닉스 여섯 발을 발사해도 명중률은 비슷하다. 출격 시 피닉스만 여섯 발 장착 후 이륙하여 여섯 발 발사 후 빠르게 기지로 복귀한다. 복귀하는 도중 항공기 격추 메시지와 함께 땡 소리를 평균 이 회 이상 듣게 될 것이다. 수리 및 무장 재보급 후 탈출 메뉴를 눌러 대기 화면이 나오면 피닉스 두 발, 스패로우 네 발, 사와 두 발 또는 스패로우 다섯 발, 사와 세 발을 장착 후 이륙하여 아군과 함께 남은 적군을 격추하고 전투를 승리한다. 이 방식으로 톰캣을 운용하면 폭탄런을 안 해도 게임을 할수록 라이온이 늘어나며 팀이 승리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. 우리는 이것을 피닉스런이라 부른다.
두 달 전엔 폭탄런 하시던데 피닉스런으로 바꾸신 이유가 뭔가요?
피닉스런이 폭탄런보다 재밌고 성공률도 높고 보상도 괜찮거든요.
계속 그거만 하면 지루하지 않나요?
지루하죠. 그럴 땐 다른 기체를 타거나 지상전을 하거나 아니면 프리셋을 바꿔 마상창과 dogfight를 해주면 다시 긴장감이 생겨 워썬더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재미있습니다.
그래요. 그래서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어요?
비밀인데 두 달 동안 주로 폭탄런하고 피닉스런을 한 결과 추가로 팔백만 실버라이온 수입을 올렸어요. 부럽죠?
네. 저도 집에 가면 피닉스런이나 해야겠네요. 쓰리킬을 해도 격추되면 수리비도 안 나오니 게임을 할 수가 없잖아요.
그러게요.
지금 주무세요?
아니요.
아무 말도 안 하시길래.
피닉스런 보는 중이에요. 같이 보시죠. 오늘 즐거우셨나요?
네, 이제 수리비 걱정 없이 게임을 할 수가 있겠네요.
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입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